카니 총리, 범죄 근절 위한 강경 신정책 발표. 도심 절도, 폭행, 성범죄까지 마크 카니 총리가 이제는 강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방 정부가 폭력, 상습범 처벌 강화 법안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단 하나, 법이 국민을 지키게 하라. 주요 내용입니다. 첫째, 역보석금 제도 도입. 이제 피의자가 쉽게 풀려나기 어렵습니다. 둘째, 연속 형량 허용. 여러 범죄를 저질렀다면 형량이 하나로 합쳐지지 않고 누적됩니다. 셋째, 성범죄와 조직적 절도 처벌 강화. 반복 범죄자에겐 훨씬 더 무거운 형벌이 내려집니다. 그리고 RCMP 인력 천 명 충원, 십팔억 달러 투자로 경찰력 확대. 하지만 정부는 단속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정신건강, 중독, 청소년 보호, 주거 문제까지 함께 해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마크 카니 총리의 말입니다. 진짜 안전은 단속이 아니라 회복과 포용에서 시작된다. 폭력범죄, 강경 대응과 사회적 회복, 국민이 진정으로 안전하다고 느끼는 그날까지. MissyCanada가 전해드렸습니다.